마포구에는 아이와 가족들이 함께 친환경 에너지 체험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. 월드컵 공원에 위치한 서울 에너지 드림센터에서 직접 보고 듣고 체험하며 친환경을 이해할 수 있는 에너지 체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서울 에너지 드림센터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친환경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. 도심 속 에너지 체험 공간 서울 에너지 드림센터에서 이천십칠 에너지 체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에너지 런닝맨, 출발 드림이, 친환경 건축가 등 총 일곱 개의 환경교육 인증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 고릴라는 핸드폰을 미워해라는 환경동화를 주제로 다양한 전시와 주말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보고, 듣고, 만들면서 배우는 체험형 교육을 진행합니다. 이 밖에도 서울에너지 드림센터에서는 약 스무 가지 이상의 체험학습을 운영하고 있으며 관심 있는 프로그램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